안녕하세요. 형사전문 김서정 변호사입니다. 어, 이번 달은 십일월 달이잖아요. 저는 십일월 하면 고삼 수능이 생각이 나요. 그래서 이 고삼 수험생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어, 이 고삼 수험생들이 곧 성년이 되니까 이분들을 위해서 형사 전문 변호사로서 세 가지 팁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세 가지 팁 바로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성년이 되기 때문에 연애에 관심을 본격적으로 갖는 시기인 만큼 처음 만난 이성과 성관계 시에 반드시 합의된 성관계를 하셔야 돼요. 어, 만일 합의가 되지 않는 성관계를 무리하게 요구했다가는 강간 등 성범죄에 휘말려서 곤욕을 치르게 됩니다. 그리고 뭐 이게 이성 간의 이런 성관계를 아무래도 이런 것들이 전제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감정 다툼이 자칫 성범죄 고소로 이어지는 이런 부분들도 매우 조심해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성관계를 할 때는 반드시 합의가 된 부분에 대해서 어, 내가 이거가 합의가 됐다는 점에 대해서 처음 성관계 시에 증거를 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반드시 하셔야 되세요. 이 부분 조심하셔야 되시고, 두 번째로 앱을 통하거나 온라인상에서 뭐 게임을 한다고 했을 때 패드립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. 상대방과 메시지를 주고받는 그런 과정에서 음란한 대화를 하거나 이제 모욕적인 언사를 한다면 간혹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불미스럽게 사건에 휘말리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시고요. 세 번째로 어, 알바를 구하다가 계좌이체 알바 또는 현금 수거 알바 이런 거 쉽게 돈 버는 일 아르바이트 하셨다가 자칫 보이스피싱 피해액을 수거하거나 이체하는 거에 가담이 돼서 수사와 재판 받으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어, 고삼 수험생들 수능 준비하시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, 또 건강한 성년기를 위해서 제가 드리는 세 가지 팁 참고하셔서 성, 형사 사건에 휘말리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저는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